육십육 번 국도로 떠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알로 알로.
알로항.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아, 나 헤드셋 갑자기 너무 못하는데?
뭐야, 헬지 뭐야.
이불. 정면도.
음, 조심 조심. 시그마님이랑 우리 사 그 먼저 방벽 깔고.
못 받았다.
아, 까비.
내가 하는 그건 아닌 것 같아. 좋아요.
어, 이거 이거 조심 조심.
야, 이거 스턴 걸고 그냥 하면 안 되냐? 까비.
그럴래요?
오, 씨발. 아.
어휴, 까비. 우리 음파 박혔어. 겐지 몸에.
이거 그냥 화물, 그냥 화물 밀어줄래? 그냥?
확인. 화물 밀고 있어요. 아야. 방벽으로 밀어야 해 저거.
그냥 이거 화물 밀면서 들어오는 거 봤으면 될 것 같아. 야, 이러면 안 돼. 응? 자꾸 레킹볼 먼저 뛰게 한다.
오케이 오케이. 이속 이속 이속.
시그마 와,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형, 보고 같이 물어줄게. 같이 볼래? 보고 빠진 건데?
비트 안 쓸게요.
확인. 위도, 위도, 위도. 위도 같이 물어줘.
이거 한조님 그거 미안해.
이 층 한조.
더 때문에 못 갔다.
단턴 시그마 공부터 가자. 확인.
우리 우리 이거 한조님 데려올게.
거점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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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녹여봐, 녹여봐. 볼필, 볼원, 볼원.
확인.
아, 볼, 거기 구멍 안으로? 거점 홀딩 할 수 있어요?
얘네 비빌려나? 해봐요. 이게 홀딩? 상대 홀딩 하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고맙죠? 한조원, 한조원. 나 더 빨봤다? 살인다?
나이스.
들어온다.
뭘 계속 홀딩하고 있는데, 형들? 우리 사이 끈, 끈짜만 오른쪽 위로? 간다?
어, 겐진 미속 줄게.
나이스, 있어. 이 층 정크 필.
이제 레킹 있어요.
확인.
뒤에 레킹 있대요.
형 못 잡았어? 기다려봐. 야, 야. 아, 컷, 컷.
아, 카비 케어해주고 있는데. 있었는데. 시그마 떨굼?
둠피 필! 둠피 던진 건데, 형들?
두피 던진 거래. 두피 잡혀봐.
둔피, 둔, 둔, 둔. 피스킬 없다, 다 필. 둠피. 나이스. 모이라, 모이라. 거점 화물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컷.
비트 다 낄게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어우, 씨발.
비트 그냥 그 팀원 피관리 안 되면 쓸게요.
오케이.
어우 아파.
이거 비트 용검 갈래, 담탄?
오케이 확인 확인.
아니, 나 이거 그냥 비트 용검 하지 말고 그거 하자. 그, 공고 용검 가자.
확인. 아니야 비트 써줄게요 이거. 어차피 비트 남는 건데.
예. 천천히, 천천히. 지금 써도 돼. 지금 쓰고 그냥 앞으로 당겨볼래?
오케이 확인.
써봐, 비트 써봐. 공고 켜줄래요? 공고 켜줄래요? 공고 켜봐요.
더, 그게 더 부쉈어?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래.
왼쪽에, 왼쪽에. 오른쪽, 오른쪽.
정크래 정크래 나이스. 오른쪽도 확인. 나이스 컷.
포커, 포커, 포커. 어떤 사, 어떤
왼쪽으로 나오려나?
곧 목적지에 도착.
왼쪽에 호그. 호그 그랩 빠짐. 탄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나오시지. 아니요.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오, 사, 삼, 이, 일.
아, 다 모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마도.
어 라인? 솔저? 오케이. 살짝 퍼지는 조합이네 얘는.
아, 바스티온? 뭐지?
이 층 먹어놨어, 이 층 먹어놨어, 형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 먹었으면 이 층에서 깔짝거리면 돼요 이거.
동치원 존나 치웠는데. 개꿀맛, 개꿀맛.
음.
아, 힐 한 번만. 야, 불 수 없어. 이거 지금 들어와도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불사 없대요? 상대 불사 없대?
바스커, 바스커.
최대한 케어해줄게.
오, 라인한테 다 잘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요.
야, 뒤에, 뒤에, 뒤 자리야, 뒤 자리야, 형들 뒤 자리야 잡아줘.
뒤에 이거 자리야, 자리야만 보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갈렸다. 아, 근데 자리야 힐 받는다. 이거 안된다. 이거 안된다. 겐지부터 케어해야겠다 이거.
어, 켜져? 루시님 그쪽 쏠져 있어.
그러게요. 컷.
같이 봐줄게. 나이스. 뽕 뺐다, 뽕 뺐다. 아, 우리 힐러 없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러니까.
힐러 두 명 지금 다 있어 다 있어요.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쌤 빠졌다. 자리야 볼래, 형들? 지라. 라인 미쳐봐, 이거.
라인 라인 라인.
킬 못 내게 한번 해보자. 나이스요.
정면에 바스티온. 이거 이속 줄게요. 살짝 푸시해봐.
다음 턴 이거 공고, 공고용검 가자.
남은 거 정리하자.
공고용검으로 하고 정리될 때 난 큰 포함도 더 탈 것 같거든? 공고용검으로 하나로 가자. 자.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네, 킬금.
어, 괜찮게요.
제가 얘기할 때 이속이랑 다 해주세요. 공고랑.
네네네.
아, 불사 빠졌다. 지금 갈래? 이속이랑 공고 쓸 수 있어? 간다, 간다.
준비됨?
살짝 맞아.
나이스 솔저 컷.
야, 나이스.
Nice nice nice. 한조 한조.
어, 우리 공 없는데? 오케이.
어, 화물 화물. 나이스. 비트 있거든요. 상대 자리야 궁 있겠죠?
네. 그러겠죠?
네, 그, 그 카운터 칠게요 그거.
상대 자리가 처음부터 있었나?
솔저에서 네, 네 처음부터 있었어.
아니, 겐지로 바뀌었다.
음, 겐지로 바꿈.
아, 형 있겠다.
윈스턴 뒤로 밀음. 오른쪽에 힐 밴, 오른쪽에 아나가 힐 밴 각 봐. 오른쪽에 아나 힐 밴 각 봄.
확인. 겐지 케어 한 번만 가자. Thank you. 어. 아, 석탄 튕겨내는 건데 못 튕겨냈네.
비트 있어.
그래? 어. 야타봐, 야타, 형들.
야타 있어요? 뭐야, 나이스.
네, 겐지, 겐지, 겐지 컷. 도필, 야, 도필. 대가리 흔들에게. 대가리, 야, 이 새끼야.
이속 줄게요.
야라, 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함께 적을 물리치자.
용검 한 번 더 채우고 싶은데?
남은 시간 삼십 초.
야, 겐지가 스킬 다 없는 거야. 나이스.
아, 나이스.
방금 꼼짝마 가나? 왼쪽, 왼쪽 꼼짝마 가나?
왼쪽, 왼쪽. 오, 뭐야, 윈스턴 자살했어.
오케이, 이렇게. 잘해, 잘해, 잘해. 아, 겐지궁! 겐지 궁 한 번만 더 채우고 싶은데? 나 켜줘.
피해볼게요. Nice. 지지.
지지. 이십일 점밖에 안 올랐네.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수고했어요.
스코링, 루시님도.